사람이든 짐승이든 때를 잘 타고난 것은 정말 복입니다. 또 부모를 잘 만난다, 또 짐승이 주인을 잘 만난다, 이건 얼마나 좋은 복인지 몰라요. 우리 예수님은 때를 잘 못 타고 나서 나면서부터 약간 고생 고생. 우리가 아무리 가난해도 예수님같이 그렇게 말구유에 난 사람이 누가 있어요? 우리보다 더 가난한 곳에 나신 분이 우리 예수님. 그렇다고 예수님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무능하고 하나님 힘이 없는가? 우리가 늘 고백할 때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못할 것이 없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세상에 어떻게 예수님이 이렇게 때를 가장 안 좋은 때에 가장 안 좋은 곳으로 예수님을 보내셨을까? 한마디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가장 약자, 가장 불쌍한 사람의 형편을 돌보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제일 낮은 곳에 보내시고, 또 하나님은 거짓말을 안 하시고 한번 약속한 그 약속을 꼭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 칠백오십 년 전에 아주 오랜 옛날에 하나님께서 앞으로 구원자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으로 나올 것이다 하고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게 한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읽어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새라는 분은 다윗 왕의 아버지 이름이 이새입니다. 하나님은 그 집안을 통해서 이 인류의 역사를 쭉 이렇게 만들어 가겠다. 왜? 하나님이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든 사람이라 그 집에 엄청난 복을 주셔서 하나님은 자기 마음에 맡기만 하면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너무너무 가분한 아주 막 말할 수 없는 복을 주고 복을 주고 계속 복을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도 마찬가지. 우리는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되려고 여러분 막 애를 쓰셔서 한없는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어요. 베들레헴은 아주 작은 동네인데 여기 성경에서 베들레헴아 너는 이제 결코 작지 아니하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왜 많고 많은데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나셨을까? 여러분, 베들레헴이라는 말은 떡집이다 이런 말이에요. 떡집. 자, 떡집 아이들은 떡 맛 볼까요? 못 볼까요? 예? 부모님이 떡, 떡집, 떡방앗간 한다니까. 그러면 뭐 미안한 얘기로 떡에 간 사람이 좀 떡을 떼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맡겨놓은 사람 오기 전에 좀 떼어먹은다고 알겠어요. 그니 떡집 아이들은 떡 아마 먹기 싫어서 안 먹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렸을 때 떡이 귀하다 안 귀하다? 귀하죠, 귀해. 떡이 얼마나 귀한지. 요즘에 참 아이들은 떡이 뭐 이렇게, 예? 옛날에도 흔한 줄 알지만 옛날에는 끼니도 없는데 밥에 먹을 것도 없는데 무슨 떡입니까? 떡이. 그런데 이 베들레헴은 배들이라는 말이 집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자, 햄이라는 말은 떡이라는 말이에요. 떡. 그러면 이제 베들레헴은 뭔 집이 됐다? 떡집이 됐다. 떡집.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무슨 떡이다? 생명의 떡. 세상 떡은 먹어도 금방 또 배고프고 또 떡이 말라져 버려. 예? 굳어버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영원한 떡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귀한 생명의 떡이 되신 분이 이 세상에 오실 때, 아니, 때를 잘못하고 났다니까요. 때를 잘못하고 나서 예수님이 나면서부터 아이 예수님 눌, 예? 태어날 방 한 칸이 없어서, 아이 병원이 없어서 예수님이 어디에 나셨대요? 뭐에? 말, 말, 말 그 음식 먹는 그 구유 통에, 말 음식 통에 예수님이 나. 돼지 밥그릇하고 같은 거요. 그런 곳에 아기를 낳아서 누여놨다는. 그뿐만 아니라 그 나라 시국이요, 그 나라 왕이 헤롯 왕이에요. 여기 일 절에 예수님은 헤롯 왕 때 이렇게 말씀했는데, 헤롯 왕은요 족보가 좀 안 좋은 족보. 이 예수님은 여러분 창세기에 야곱하고 쌍둥이로 난 사람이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았던 사람이 누구죠? 에서잖아요. 에서. 에서의 후손으로 난 사람. 맨 시비 걸어 싸마기를 좋아하고 남, 남, 남의 나라 뺏기를 좋아하고 오기 부리기 좋아하고, 딱 이 사람이 바로 에돔 국가가 됐어요. 근데 이 헤롯왕은 그 국가 출신이에요. 그러니 보나마나 오기쟁이가 되겠는가 안 되겠는가? 보나마나 이렇게 남 잘 되는 것을 배 아파하겠는가 안 되겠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박사들이 별을 따라서 지금 딱, 예? 야, 저 별은 신기한 별이다. 저건 틀림없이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좌우할 왕이 날 걸 의미한다 하고 별을 따라가 별이 딱 멈춘 데가 아래 보니까 아, 이스라엘 아래 궁궐, 왕이 딱 살고 있는 그곳에 별이 멈춘 궁궐에 들어가서 헤롯 왕에게 물어봤습니다. 여기에 그 한 이렇게 아기가 날 것 같습니다. 이 왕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 왕이 생각할 때 그 아기가 난다고 하니까 자기는 막 어서 옵죠 하고 반가울까요? 지금 예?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될까? 살려놔야 될까? 죽여버려야 될까? 자기가 장기 집권, 예? 아니, 수십 년 또 앞으로 자기 아들이 왕하려면 이 아기가 탄생하는데 기뻐요? 걱정돼요? 걱정되죠. 불안하죠. 아, 이 자식을 어떻게 할까? 예? 그래서 이 헤롯 왕이 동방 박사들에게 자세하게 물어본 거예요. 며칠 날, 몇 시에, 어디서 나겠어요? 아, 우리도 모르니까 왔죠. 아, 그러면 그 자세하게 저에게 나는 장소, 나는 시간 꼭 알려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동방 박사들이 밤에 잠을 자는데 천사가 나타났어요. 성경을 보고 읽어봅니다. 십이 절 찾아봅시다. 십이 절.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자, 이 왕이 지금 나에게 시간 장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경배하겠소. 이 말은 거짓말이라니까요. 군인들 데리고 와서 아이를 막 칼로 찍어서, 예? 죽이려고 하는 이런 무서운 음모를 가지고 있다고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동방 박사들은 가서 아기 나는 것을 봤어요. 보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그래서 거기 십 절에, 십 절에 보니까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동방 박사들은 너무너무 막 좋아. 그것도 멀리 오면서도 내 몸 하나 오는 것도 바람에 추위에 얼마나 고생하면서도 빈손으로 오지 않고, 예? 이들은 보니까 오면서도 세상에 아주 좋은 그 아기에게 꼭 적합한 선물을 갖고 왔어. 오늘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에게 가면서 황금을 갖다 줬어. 황금, 아, 금반지. 이 말은 당신은 왕입니다 이런 뜻이고, 또 한 사람은요, 시체에다 바르는 몰약, 방부제를 갖고 왔어요. 이건 앞으로 예수님이 죽을 때 쓰는 겁니다 하고 가르쳐 준 거예요. 예? 몰약입니다. 또 한 사람 보니까 향수, 좋은 유향이라는 것을 가지고 갔어요. 이건 온 세상에 좋은 소식을 알리십시오 하고 가져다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 헤롯 왕의 반응을 보면 지금 너무나 막 이 큰 별이 나타나 아기가 태어난다 그랬더니 이 왕은 막 너무나 당황합니다. 막 분노합니다. 코를 씩씩 불면서 이놈을 막 죽일 거야. 예? 왜? 자기 자리가 위태해져. 자기가 지금 왕 자리를 뺏길까 봐서 이게 안 되겠다. 이것은요, 정신 나간 사람의 착각이요, 착각. 누가 자기 왕 자리를 뺏습니까? 예수님은 땅의 왕이 아니고 하늘나라 왕, 만왕의 왕. 아멘. 그런데 자기 생각으로 이 예수님이 자기 자리 뺏은 줄 알고 혼자 막 그렇게 코를 씩씩 불고 예수님을 죽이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벌써 이 동방 박사들에게 저 왕 찾아가지 마라, 알려달라고 하는데 알려주지 마라. 그래서 아까 십이 절 읽었는데 다시 읽어봐요. 그들은 꿈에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러니까 이 헤로드 왕이 동방 박사들을 기다려도 안 오네. 아, 이 인간들 어디로 가버렸지? 왜 안 알려주지? 잠이 안 와. 막 불안해. 걱정돼. 그러니까 이 왕이 어명을 내렸어. 계엄령 그 아래 단계로 어명을 내렸는데 뭐라고 어명을 내렸냐? 자, 십육 절 화면 봐봅시다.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세상에 이 아이 있는데 안 알려줬다고? 야, 이 동네 아이들, 예? 틀림없이 옛날에는 왕을 남자만 하니까 여왕은 안 나으니까 남자들을 다 죽여버리자. 그래서 여러분 아기를 자 하루 종일 아마 거기 한 동네 가면 하루만 있는 게 이틀 사흘 계속 주둔하고 있었 군인들이. 근데 아기를 여러분 숨길 수 있을까요? 못 숨길까요? 숨기다가 숨 막혀 죽어버려. 아기가 계속 울고 또 숨 쉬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기가 아, 울면 아, 이 집이다 하고 금방 찾아가서 아이, 아이들을 다 죽여버리는 거야. 다. 오늘은 이 성경에서 예수님 탄생에 대해서 반응이 나타나는데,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만 분류해 보려고 그래요. 세 가지만. 첫째는 예수님이 탄생하니까 예수님의 탄생을 막 너무 좋아, 너무 기뻐. 그래서 이 탄생을 여러분 축하하고 경배하고 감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동방 박사들, 비단 이 세 사람이라는데 이 세 명만 아니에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이 탄생하니까 기쁩니까? 좋습니까? 아, 혹시 뭐 성탄절 되면 뭐 선물이나 하나 줄란가? 이 정도 갖고 우리가 기뻐한 거 아니고, 우리는 정말 온 인류의 평화, 온 인류의 구원, 온 인류의 자유, 온 인류의 여러분, 예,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예수님의 나심을 우리가 진짜 기뻐하고 진짜 축하해야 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보니까 예수님의 탄생을 막 반대, 예수님의 탄생을 막, 예? 큰, 예? 나라의 위기로 생각하는 헤롯왕 같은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이 탄생한 것을 부정적으로 아주 이제, 예? 어떻게 이걸 못 막나 하고 예수님의 또래 아이들을 다 죽여버리는 이런 방해꾼들이 있어요. 지금도 아마 야, 왜 이 성탄절에는 교회 안 다닌 사람들도 아이 사방에다 막 길거리에다 또 추리를 해놓고 또 저렇게 막, 예? 자, 여러분 보세요. 성탄절에가 더 백화점이나 호텔이나 길거리에 더, 더 들썩들썩 할까요? 석가탄일이 더 들썩들썩할까? 뭐가 더 들썩, 들썩들썩한다? 예? 에이, 여러분 교회 다니니까 그런 것 같아. 석가탄일이 더 들썩들썩하지 않은가요? 아니에요? 그럼요, 그럼요. 에, 우리 전라도만 보더라도 지금 이 경찰서 이런 데만 가도요, 경찰서 안에다가도 이 추리를 하는데 그냥 폼으로 하나만 해놓은 게 아니라 이걸 해놓고 목사님들을 불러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예배. 저도 내일 경찰서에 이거 추리한다고 목사님 와서 설교 좀 해주세요 막 오라 그러더라고요. 왜? 아, 이, 요 평화광장 이런 데도요 칠천만 원 들여서 추리를 해놨어요. 평화광장 우리 여기 남악도 해놨어. 다 예, 정부에서 비싼 돈 들여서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왜? 이건 온 세상의 기쁨이기 때문에. 아멘. 그런데 이것에 아마 배 아픈 사람도 있다니까. 왜 교회만 저렇게, 예? 저렇게 이 예수님 탄생만 축하한가? 너무해, 부당해, 이렇게 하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니까 있어. 그런가 하면 마지막으로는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든 말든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다. 너희들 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아라. 이런 사람도 있어. 전혀 신경 안 쓰고, 예? 이게 무관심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러나 우리는 아까 세 가지 반응 중에 두 번째 반응에서는요, 이런 사람도 있어요. 예, 어떤 사람이 있냐? 어떤 사람들은 성탄절이 좋아. 좋기는 하는데 진짜 구원자인 예수님이 나니까 좋은 것이 아니고, 야, 나 성탄절에 돈 벌면 좋겠다. 우리 회사 돈 벌면 좋겠다. 자, 누가 돈 벌겠나 한번 생각해 봐요. 자, 백화점, 마트 돈 벌까 안 벌까? 법니다. 왜? 성탄절에는 다 선물하거든. 교회에서도 선물 사다 주기도 할 것이고, 교회가 얼마나 선물들 많이 사겠어요. 예? 아니, 심지어 아이들 있는 집도 양말 하나라도 사고, 아니, 통닭 하나라도 사고 다 이렇게 성탄절에 선물하니까 장사하는 사람들이 이게 막 물건을 팔려고 대량으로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좋아, 자기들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좋아하죠, 좋아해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결론이 뭘 알아야 되느냐? 우리는 이렇게 이 성탄절에 대해서 이 세 가지 사람들을 보면서, 자, 우리는 제일 첫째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가 뭐 선물 받을 것 생각하는 것을 벗어나서 그보다 더 큰 것은 우리의 평화의 왕, 온 인류의 구원자 메시아가 오신다 하고 여러분이 이 성탄절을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어렸을 때는 어렸을 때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선물 준다 그러니까 빨래줄에다가 이 방 안에 이런 데 어디 못 있으면 거기다가 양말을 걸어놓으면, 예? 선물을 준다 그래서 이게 양말을 걸어놓고 자다가도 눈 떠보고 아침에도 보면 양말이 뭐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야, 그거 아, 우리 식구들이 아이 눈치채고 우리 어머니가 됐던 우리 아버지가 됐던 아이 누가 여기다가 아이 여기다가 돈 백 원이라도 넣어놨으면 아이 고마웠을 것인데 아이 날마다 봐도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 근데 그만큼 우리가 성탄절은 모든 사람들이 이제 기다리는 성탄절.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진정 예수님의 탄생은 뭐냐? 바로 온 인류에, 예? 온 인류에 이렇게 소망을 주시고 구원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병든 자에게, 가난한 자에게, 예? 정말 지혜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에게 자유를 주고 구원을 주고 또 병을 고쳐주고 배고픈 자에게 먹여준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그것을 따라하려고 하는 우리가 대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